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은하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동양알피지에 왔는데요. 자, 지금 제 앞에 인삼이 보이시죠? 탐스러운 다 자랐습니다. 자, 오늘은 이거를 다 캔 다음에 파는 걸 해볼 예정입니다. 제가 정확한 위치를 알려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시작을 했고요. 그럼 바로 캐보도록 합시다. 뿅! 자, 여러분 인삼을 다 캤고요. 이제 남쪽에 주모한테 한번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디 얼마나 들어있나 볼까나?
오, 육십삼만 원, 삼만 전이나 주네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총 금액이 육백칠십이만 사천백칠십팔 전이 되었습니다. 제가 원래 육백만, 육백만 전이 있었어요. 반상강을 팔아가지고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인삼을 칠십 개, 인삼덩어리 칠십 개를 팔아봤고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